예방혁명이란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네, 네, 아침 햇살이 나온 <laughs> 네, 거기서 처음 들어보셨나요? 예방혁명이라는 게 어, 약간 주, 중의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예방을 위한 혁명 혹은 혁명을 예방하는 것, 뭐 둘 다 맞는 말일 것 같은데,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 언론이고 검찰이고 뭐 사법부고 뭐 다 어, 이 기득권 세력들이 다 하나로 뭉쳐가지고 이 적폐 부활을 위해서 똘똘 뭉쳐있고 작업을 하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들을 쭉 했었는데, 그렇게 놓고 보면 사실 박근혜는 왜 탄핵이 됐을까? 박근혜 탄핵이라는 게 국회에서 어, 탄핵 가결하고 헌재에서 통과되고 그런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어, 다 우리 편이어서 통과가 된 건가? 어. 그 다음에 그 양승태 사법농단, 양승태 구속됐었잖아요. 음. 어? 양승태는 어떻게 구속이 됐지? 음. 그 양승태 수사했던 검찰이나 그 맡았던 판사는 우리 편이었던 건가? 뭐 이렇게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이제 좀 드리려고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방혁명이라는 게 그 민중들의 어떤 분노가 폭발을 해가지고 항쟁이 벌어졌을 때 이걸 잠재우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런 조치 잠재우려고 하는 건가? 여러분 이제 요즘은 전기밥솥이 알아서 밥을 다 하긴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그 압력솥에다가 밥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럼 압력솥 그 이제 밥이 다 될 때쯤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 이제 칙칙폭폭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제 막 그 압력솥 안에 수증기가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막 엄청 난 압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거를 근데 계속 놔두면 어떻게 되냐면 폭발을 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압력추를 이렇게 살짝 제껴가지고 김을 빼줍니다. 예. 김을 빼주는데 이렇게 해서 이 압력솥이 그대로 유지가 되도록 어, 만드는 그런 게 일종의 예방혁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민중들의 막 분노가 막 끓어오를 때 이거를 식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네들이 원하는 걸 내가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진정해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어, 다른 작전을 펴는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사일구 혁명 때, 사일구 혁명이 이제 이승만 독재 정권을 몰아내기 위한 투쟁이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강경 진압을 했단 말이에요. 총 쏘, 총 쏘면서 막 이 학생들, 시민들 죽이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도 진압이 안 됐죠. 점점 시민들의 분노가 더 커졌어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는 어, 단순히 그냥 이승만 독재 정권을 몰아내자, 어, 민주화 운동으로 가는 게 아니라 통일운동으로 이제 막 발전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사일구 혁명 이후에, 이승만이 하야한 이후에 어, 통일 관련된 단체들이 엄청나게 막 생기고 그랬습니다. 어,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 상황을 딱 보면서, 아, 이승만한테 맡겼다가는 이거 큰일 나겠다. 음, 나라가 뒤집어지면서 이거 잘못하면 어, 남북이 손을 잡고 통일을 해버릴 수도 있겠네? 어, 이런 우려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승만 안 되겠다, 갈아치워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승만이 끝까지 자기가 물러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때 맥카나기 주한미 대사가 이승만 찾아가가지고 어, 물러나라. 어, 이게 미국의 뜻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결국 하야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이승만은 어, 하야하고 하와이로 도망갔죠. 음, 이런 식의, 그렇게 해가지고 국민들 속에 어떤 불만을 잠재우고, 어, 그래서 이승만이 몰아, 물러나고 민주정부가 딱 들어섰느냐라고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죠. 바로 오일육 쿠데타가 나가지고 군부 독재로 그냥 넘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음, 그런 일이 있었죠. 자, 그렇게 탄생한 이제 군부 독재도 결국 이제 최후를 맞았는데, 최후가 어떻게 맞았느냐? 천구백 몇 년, 칠십구 년이었죠. 그때 이제 그 군부 독재, 유신 독재가 너무 이제 장기간 지속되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이제 어, 차올랐고, 그게 이제 부마항쟁으로 폭발을 한 거죠. 부산에서부터 이제 시작돼가지고, 어, 이 박정희 유신 독재를 이제 몰아내자라는 투쟁들이 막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때 박정희가 이걸 이제 계엄령을 선포하고, 음, 다 군인들 투입해가지고 다 진압하자, 뭐 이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중앙정보부장이 김재규였어요. 음, 김재규가 부산에 이제 직접 가서 분위기를 보니까 이게 분위기가 보통이 아닌 거예요. 막 경찰서마다 불나고 막 완전 이제 그 전민항쟁으로 막 이렇게 폭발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였던 거죠. 이게 자칫하면 전국으로 확산되면 이거 걷잡을 수가 없겠다. 뭐 이 군인들 투입해가지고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어, 박정희를 제거해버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도 사실 한국 현대사의 이제 미스테리 중에 하나인데, 김재규가 왜 박정희를 죽였을까? 어, 그러고 나서 자기도 잡혀가지고 결국 사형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김재규는 자기는 이제 일종의 자기가 민주투사다. 어, 민주화 혁명을 한 거다, 이건. 어, 민주주의를 위해서 박정희를 죽였다, 뭐 자기를 희생해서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과연 그랬겠느냐? 어, 여러 가지 이제 추측들이 있죠. 음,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실제 이제 김재규가 박정희를 암살하기 직전에 어, 씨아이에이 한국 지부장을 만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어떤 암시 혹은 직접 지침을 받지 않았겠느냐. 근데 물론 증거는 남아있는 건 없죠. 미국이 예를 들어서 미국이 박정희를 죽이고 싶어요. 그럼 김재규 불러다가 야, 너 박정희 죽여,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죠. 아, 미국은 박정희에게 실망했고 정권이 바뀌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암묵적으로 암시를 주는 거죠. 네가 죽이면 내가 뒤를 봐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이제 김재규가 그 잡혀가지고 재판 과정에서 내 뒤에 미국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음, 내가 박정희 안 죽였으면 제이의 뭐 사일구, 사일구보다 더 큰 사태가 발발했을 거다. 이건 뭐 체제를 뒤집어 엎는 거다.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내가 박정희를 죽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어떤 분노, 끓어오르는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서 어, 박정희를 죽인 거죠. 그래서 박정희를 죽이고 민주주의가 딱 시작됐느냐? 아니잖아요. 또 쿠데타 나가지고 전두환이 집권을 했죠. 팔십칠 년 유월 항쟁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뭐 이제 유명한 그 육이구 선언으로 이 유월 항쟁을 잠재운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속았다 그래가지고 속이구 선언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때 당시 이제 그 팔십칠 년 유월 항쟁 막 전국적으로 막 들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전두환은 그때 계엄령을 선포하고 군인들을 투입해가지고 진압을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이 주한미 대사가 전두환 찾아가가지고, 처음엔 전두환 안 만나려고 했대요. 만나면 분명히 미국이 자기 막을 것 같으니까. 레이건 친서를 들고 와가지고 나 안 만나면 너 끝장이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가가지고 야, 계엄령 빨리 풀어. 어, 군인 투입 중단시켜. 이렇게 해가지고 막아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육이구 선언을 발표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제 노태우를 통해서 육이구 선언 발표하면서 어, 직선제 받아들이겠다. 어, 개헌하겠다. 어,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유월항쟁을 통해서 민주주의가 딱 시작됐느냐라고 하면, 그러고 나서 대선 때 결국 어떻게 됐어요? 또 노태우가 당선돼가지고 군부독재가 그냥 연장돼 버렸죠. 이렇게 해서 유월항쟁으로 막 끓어오르는 거를 어, 어 내가 다 수용해 줄게. 이제 그만해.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항쟁을 다 무마시키고, 그러고 나서 다른 방법을 통해 가지고 군부 독재를 연장시키는 이런 방식을 이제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민들의 어떤 직접 저항을 어, 어떻게든 무마시키고 다른 방식으로 어, 자신들의 기득권을 연장하기 위한 그런 형태로 진행되는 게 바로 예방혁명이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박근혜 탄핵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어, 만약 그때 박근혜 탄핵을 안 했으면, 어, 예를 들어 국회에서 통과를 안 시켰거나 헌재에서 기각을 해버렸거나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 어, 촛불이 더 커졌겠죠. 어, 박근혜 탄핵 실패해서 아, 탄핵 안 되나 보다 하고 다 집에 갔겠어요? 그때 국민들의 분위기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박근혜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개판이 됐는데 저거 뒤집어 엎지 않고서 우리가 살 수 없다 이거였잖아요. 사생결단으로 들고 일어났던 거였기 때문에 아마 그때 헌재에서 기각했으면 진짜 더 큰 폭동으로 아마 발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촛불혁명을 무마를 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박근혜를 일단 어, 주저앉힌 것 아니겠는가 싶은 거죠. 그럼 박근혜를 이제 주저앉힌 다음에 사실은 이 그동안 기득권을 누려왔던 세력들이 어, 많이 힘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렇다고 포기하겠어요?
어, 박정희 죽었다고 포기한 게 아니잖아요. 전두환 세우잖아요. 유월 항쟁으로 이 직선제 양보를 하고 나서 또 포기한 게 아니잖아요. 노태우 세워가지고 또 당선시키고. 그런 식으로 지금은 물론 이제 어 자기들이 정권을 이제 문재인 정부에게 지금 내줬지만 다시 꿈을 꾸고 있겠죠. 어떤 식으로 이걸 판을 뒤집을까 어 계속 고민을 하고 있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예방혁명들은 그냥 민중들이 막 분노하고 폭발하니까 어 거기에 그냥 선물을 주고 어 그래 받아줄게 라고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절대 음, 거기에 이 선물을 주면서 뒤로는 어떻게 하면 다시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을까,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공으로 이어지는데 이 역공의 방식은 기본적으로 어, 탄압과 분열로 갑니다. 민중들을 한편으로는 탄압하고 한편으로는 이 분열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가는 거죠. 실제로 대표적인 이제 보면은 사일구, 사일구 혁명 후에 어, 오일육 쿠데타로 군부독재를 시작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사일구 혁명 나고 이승만 물러나고 난 다음에 전국 곳곳에서 이 각계각층이 민주주의와 통일과 자주를 위한 단체들을 막 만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오일육 쿠데타 나면서 그때 그렇게 어, 활동했던 사람들을 다 잡아 가둬버렸단 말이에요. 다 탄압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아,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민주주의 얘기하면 오히려 피해를 보는구나, 이런 이미지를 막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더 꽁꽁 숨어야 되는 거구나, 뭐 이런 식으로 어, 국민들을 탄압을 했고, 십일육 이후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어, 박정희 죽고 나니까 전두환이 쿠데타하고 어, 그거에 저항하니까 바로 이제 광주 학살을 자행하죠. 광주 학살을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지역 감정을 부추겨가지고 국민들을 분열시켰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마치 이거는 어떤 지역적인 문제고 여기에 무슨 어, 간첩들의 어떤 유언비어로 폭동이 일어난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막 묘사를 해가지고 완전히 한 지역을 어, 왕따를 시키는 거죠, 일종의. 어, 그런 식으로 국민들을 분열을 시켰죠. 유월항쟁 때도 마찬가지죠. 유월항쟁으로 육이구 선언 발표하고 나서 어, 예전에도 제가 이제 한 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원래 그때 당시에 이제 김대중 그 전 대통령은 정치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면을 시켜줘가지고 어, 정치 활동을 하게 만들어요. 그때 그 뉴스를 보면 뭐 그 신문 자료들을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자기는 이제 그 대통령 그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가 직선제로 개헌이 딱 된 상태였잖아요. 육이구 선언 딱 나오면서 직선제 개헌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러면 야당 후보로 누가 나올 것인가 관심을 가졌단 말이죠. 그때 이제 야당 지도자가 김대중, 김영삼 두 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김대중 씨가 그때는 아, 나 자기는 대통령 후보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바뀌죠, 입장이.
그래가지고 그, 그 과정이 좀 복잡하게 있어요. 일단 사면을 시켜가지고 출마할 수 있는 자격을 주고, 그 다음에 계속 찾아가가지고 출마를 하라. 어, 이번에 출마하면 당신이 당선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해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출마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야당 후보를 두 명으로 세워놓고, 이 전두환은 노태우 한 명을 딱 세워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국민들을 분열시켜가지고 결국 노태우를 당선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었죠. 그래서 어, 이 분열 공작 이런 것들을 애들이 항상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 탄핵 이후에도 이런 시도들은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사건들이 그 박근혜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도 사실 그 이후에 이 지도자들, 그 정치인들 있잖아요. 유력 정치인들. 그러니까 차기 대선에 나올 만한 어떤 그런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가 됐단 말이에요. 뭐, 뭐 누가 있습니까? 이재명, 그 다음에 저기 경남도지사, 김경수, 그 다음에 뭐 조국 장관도, 어, 다 한 명 한 명 다 제거를 하면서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어, 앞으로 자기들이 다시 집권할 수 있는 그런 발판들을 계속 만들어 왔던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좀 이제 이번에 눈여겨봤던 게, 어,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천십팔 년 팔월, 아니 오월 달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년 전이죠. 오월 달에 그 혜화역에서 그때 이제 그 좀 복잡하네. <laughs> 아무튼 그 몰카 사건이 있었는데, 이거 이제 사건 처리하는 과정에서 논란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여성들이 나와가지고 어떤 여성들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을 이제 규탄하는 그런 집회를 했는데, 이게 되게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언론에서 이거를 상당히 대대적으로 보, 보, 보도를 해줬어요. 부각을 시켜주고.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집회를 언론들이 보도를 할 때 보면 언론들의 성향에 따라서 집회 보도가 딱 달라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촛불 집회를 한다. 그러면 한겨레 경향 뭐 이런 이제 개혁 성향의 오마이뉴스라든지 이런 개혁 성향의 언론들은 되게 우호적으로 실어준단 말이에요. 아, 집, 주최 측 추산 뭐 몇 명이 참가한 집회가 열렸고 뭐 이런 이제 좋은 쪽으로 많이 보도를 하죠. 그러면 조중동은 어떻게 보도합니까? 열심히 까죠. 어, 주최 측 추산은 필요 없고 경찰 추산 뭐, 뭐 천 명밖에 안 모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되게 이 불리한 내용들을 막 다뤄가지고 어떻게든 이걸 폄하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거꾸로 이제 태극기 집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태극기 집회 같은 경우는 이제 조중동, 종편 이런 데서 엄청나게 다뤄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막 띄워주죠. 근데 한겨레나 경향 이런 이제 개혁 성향의 언론들은 최대한 이거를 이제 그 안에서의 문제점들을 막 다루죠. 어, 태극기 부대 뭐 태극기를 어, 버리고 갔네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세세한 것까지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이거를 이제 어, 안 좋은 것들을 부각을 해가지고 태극기 집회 문제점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희한하게 이 집회 같은 경우는 이때 당시에 언론들을 보면은 진보 개혁 뭐 보수를 예, 떠나서 모든 언론들이 다 우호적으로 보도를 해줬다는 거예요. 어, 되게 특이한 현상이었던 거죠. 되게 우호적으로 보도하고 되게 어, 크게 어, 이렇게 이제 보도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실제 이제 이 조중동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집회가 어 그때 당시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사실 일 년밖에 안 된 시점이었는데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 규탄의 내용들을 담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들이야 뭐 원래 항상 그래왔는데 좀 새로운, 새로운 이슈를 가지고 등장을 해가지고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는 그런 집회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막 부각을 시켜줘야 사, 국민들 안에서 어? 문재인 정부가 문제가 있나? 어, 이런 이미지를 막 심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런 것들을 막 띄워주고 지금 국민들 안에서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만이 막 쏟아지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걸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추측, 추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국민을 분열시키기 위한 어, 그런 걸로 많이 활용을 하려고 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지금까지 이제 쭉 그 지난 시간 내용하고 오늘 이제 한 내용까지 합쳐가지고 이제 좀 얘기를 해보면 결국 이제 대한민국이 들여다봤을 때 이게 나라다운 나라인가, 어, 국가의 어떤 근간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 이제 의문을 제시하지 않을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거고. 그래서 나라다란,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얘기를 간단하게 몇 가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국민이 주인으로 나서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아, 촛불로 정부를 만들었으니까 저 정부는 촛불 정부고 이제 촛불의 정신, 어, 적폐청산과 사회대개혁을 알아서 할 거야 라고 믿고 맡겨버린 게 아닌가. 어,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의 역사를, 현대사를 쭉 놓고 보더라도 어, 국민들이 직접 나서가지고 항쟁을 일으켜가지고 역사를 바꾼 건 있어도 정치인들이 알아서 뭘 해준 건 없단 말이에요. 국민의 뜻을 실현해가지고 뭘 한 건 없어요. 정치인들이 한 건 거의 대부분 국민들의 요구가 빗발치면 어, 어쩔 수 없이 하는 정도에 그치고 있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우리가 이제 문재인 정부가 어, 알아서 잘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집권한 지 일 년, 이 년 만에 막 이 적폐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리고 적폐들이 다시 부활하려고 하고 이런 상황까지 놓였고, 그래서 다시 결국은 국민들이 검찰개혁을 요구하는 촛불을 들고 싸우니까 그제서야 조금 또 진전이 되고 어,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정치인들이 어, 정부가 어, 알아서 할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국민들이 항상 깨어있고 이 적극적으로 어, 정치에 어, 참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이렇게 하는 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적폐 세력들의 농간에 넘어가면 안 된다. 어, 우리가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 항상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진보 개혁적이라고 하는 사-, 많은 사람들이 조중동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생각하잖아요. 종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조중동 하는 얘기는 하나도 믿을 거 없어. 조선일보가 있어? 일단 거르자. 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검찰에서 뭐 이렇게 발표를 하고 경찰에서 뭐 발표하면 아, 저거 조작된 거 아니야? 국정원이 또 뭐 발표하면 저거 조작된 거 같은데, 이런 의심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다가 뭔가 특정 사안에서 자기하고 뭔가 좀 맞는 것 같으면 그건 그냥 그대로 믿어버린다는 거예요. 음. 대표적인 게 사실 이제 언론에서 떠드는 북한과 관련된 보도. 이 민주개혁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흔히 갖는 오류인데, 조선일보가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북한 관련된 보도는 그냥 그대로 믿어요. 그래서 야, 북한이 이렇게 문제가 많은 나라야, 이런 얘기를 그냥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선별해가지고 이거는 맞는 말이고 저거는 틀린 말이야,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그냥 생각해버리는 거죠. 근데 조선일보가 여기선 거짓말하는데 여기선 참말을 하겠어요? 어. 거짓말을 하면 다 거짓말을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많이 드러났듯이 조국 사태 때도 그랬고, 어, 최근에도 뭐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 실제 언론이나 검찰이 발표하는 게 그, 그냥 그대로 믿을 만한 내용들이었나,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허황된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근데 어, 많은 사람들이 야, 이게 사실이면 진짜 심각한 문제다. 아, 조국 진짜 이거 문제 많은 사람이었네. 야, 이거 정부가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생각, 쉽게 생각해버린다는 거예요. 검찰이 발표했으니까 뭔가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어. 어, 뭐 근거가 있으니까 이런 발표를 하겠지. 언론에서 막 보도되면 야, 언론들이 다 저렇게 얘기하는데 좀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그냥 쉽게 생각해버린다는 거예요. 절대 그런 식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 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이번 총선에서 적폐 세력들을 확실히 좀 청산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번 총선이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촛불을 통해서 대선, 지방선거를 다 이겼어요. 어, 총선 하나 남은 거예요. 이것까지 이겨야, 어, 전국 단위의 이 세 가지 선거를 다 이겨야 적폐들이 정치계에서 설 자리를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총선까지 우리가 확실하게 어, 적폐를 청산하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내야 어, 앞으로 적폐 청산의 투쟁에서 우리가 우위에 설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고요. 만약에 이게 실패한다면, 만약 이번 총선에서 적폐 세력들이 우위에 서게 되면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기껏 어렵게 공수처 만들어 놓은 거 다 날라가겠죠. 애들이 그 가만히 놔두겠어요? 공수처 폐기 법안을 아마 일 호 법안으로 내세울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뭐 하겠어요? 대통령 청와대 특검하자라고 하겠죠. 선거 개입했을 거다 쟤네들. 어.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탄핵으로 넘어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거고, 이번 총선 때 우리가 음, 정신 차리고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언론들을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지금 보면 이제 검찰과 언론과 이 자유한국당이 아니라 지금 뭐 좀 이상한 정당 있죠. 어, 통합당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예, 무슨 통합당, 아무튼 <laughs> 적폐 통합당. 얘네들이 완전히 그냥 하나로 뭉쳐있는데 여기서 국민 여론을 호도하고 있는 이 담당자가 바로 언론이란 말이에요. 이 적폐 언론들의 수장이 바로 조선일보예요. 그래서 어, 일단 한 놈만 패는 게 유리하죠. 어, 너무 적폐 언론들 너무 많은데 이거 다 골고루 때리면 효과가 없고 한 놈만 집중해서 때리자. 조선일보를 반드시 어, 없애버려야 된다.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좀 앞날을 생각하고 미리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특별재판부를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번에 그 아시죠? 양승태 사법농단 관련해서 재판받고 있는 판사들이랑 이 관계자들이 다 무죄로 석방되고 있어요. 지금 하나둘씩 다. 어, 이게 뭐냐? 사법농단, 재판부, 사법부가 어, 나쁜 짓을 했어. 그거를 사법부 보고 처벌하라고 한 거예요, 우리가. 야, 얘들 나쁜 짓 했으니까 판결해줘. 유죄로 판결해줘라고 한 거예요. 같은 편인데 해주겠어요? 제, 제 식구 감싸지, 당연히. 이 판사들 문제를 판사들한테 맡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특별재판부를 수, 서, 예, 설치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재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판사들끼리 알아서 그냥 너네끼리 재판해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원래는 이 사법농단이 좀 뜨거워서 쟁점이었을 때 실제 특별재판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아직 일의 그 사례가 없다 보니까 준비 안 돼서 여러 가지 이제 논란들이 좀 있었고 그러다가 흐지부지 돼버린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공수처 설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공수처 설치해가지고 고위공직자들, 뭐 검사, 판사 이런 사람들 막 수사해가지고 기소를 해요. 기소하면 뭐예요? 재판부에서 다 무죄 때려버리면 그만인 건데 아무 효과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수처에서 수사한 사람들은 이건 특별재판부에서 판결을 내려야 된다. 그냥 일반 판사들한테 맡기면 안 된다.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특별재판부 지금부터 좀 준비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 공수처도 아무 소용없네 이런 소리가 좀 나올 수 있겠다 싶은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이제 좀 과제들을 제시를 해봤고요. 이것들을 하려면 일단 총선에서 승리해야 돼요. 어, 특별재판부고 뭐고 어, 일단 총선에서 승리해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겠고, 음, 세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 음, 투쟁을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지금 총선은 선거 운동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선거가 아니다. 이제 이건 선거가 아니다. 투쟁이다. 적폐 세력들은 이 총선이라는 계기를 활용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어, 나라를 뒤엎으려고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맞서서 우리가 어, 더 적극적인 대중투쟁으로 나서야 되겠고, 지금 적폐 세력들의 중심에는 누가 있느냐? 어, 맨 꼭대기에는 윤석열이 있다. 그래서 이 윤석열 사퇴, 이것들, 이걸 이제 우리가 강하게 계속 내걸어야 되겠고, 이번 총선에서 토착왜구를 청산하기 위한 어, 총선은 한일전 구호가 여전히 유효, 유효하다. 아, 그래서 이 투쟁들을 우리가 좀 잘 벌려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모든 국민들이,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온라인 선전활동가가 돼야 되겠다. 모두가 어, 온라인상에서 자기 의견을 개진하면서 이 적폐 언론들이 장악하고 있는 이 미디어 환경을 우리가 극복해야 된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총선 당일날 반드시 투표를 하자. 적폐청산과 사회 대개혁을 위한 투표를 하자. 이렇게 세 가지 과제를 좀 제시해 보겠습니다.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